세 변의 길이 A, B, C가 이 등식을 만족시킬 때 어떤 삼각형이냐. 단 A와 B는 같지 않다. 좌변을 인수분해해보면 A 빼기 B 곱하기 A제곱 둘 곱한 거에 마이너스 곱하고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은 앞에 두 개의 항은 에이비로 묶어주면 A 빼기 B가 되고 뒤에 두 개의 항은 공통인수가 C니까 더하기 C제곱으로 묶어주면 A 빼기 B가 된다. 다시 우변을 공통인수 A, B, A 빼기 B로 묶어주면 에이비 더하기 C제곱이 되고요. 양변 A 빼기 B를 나누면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 에이비 더하기 C제곱이 되고 양변 에이비, A와 B가 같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둘이 소거가 돼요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기 때문에 C가 가장 긴 변이죠. 그래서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 삼각형이 됩니다.